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린의 다꾸생활입니다. 오늘 또 새롭게 리뷰할 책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무라카미 하루키의 육 년 만의 장편소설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입니다. 오디오북도 제가 업로드를 했었는데 오디오북 길이만 열 시간 가까이 돼요. 분량이 좀 길죠? 페이지로는 칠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중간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끼어 있어서 공백기가 좀 있긴 했지만 읽는데 두 달 가까이 진짜 걸린 것 같습니다. 일단 완독하고 나서 제가 느낀 두 가지는 정말 하루키스러운 문체다. 그리고 누군가 완독한 사람을 만나 꼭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그래서 책을 추천해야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럼 우선 다이어리의 페이지를 꾸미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요? 다이어리 자체도 정말 오랜만에 꺼내는 것 같아요. 아, 책은 총 삼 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부가 이백 페이지 정도, 이 부가 사백 페이지가 넘는 굉장히 긴 분량이고요. 책의 중후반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해요. 삼 부는 오히려 에필로그 같은 느낌으로 비교적 짧습니다. 책의 소제목은 따로 없고 챕터 구분이 칠십 개로 되어 있어요. 제가 책을 읽고 나면 꼭 인상 깊은 구절과 함께 이렇게 다꾸를 하거든요. 사실 최근에 읽은 낭만적 연애와 그 후의 일상도 얼른 다이어리에 기록을 해놓고 싶은데 지금 저한테 책이 없어서 페이지를 못 꾸미고 있어요. 얼른 돌려받아야 하는데 제가 사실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부터 해서 기역, 니은, 디귿 순서에 맞춰서 책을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 책도 도로 시작한 책을 선택한 거고요. 그 순서에 맞춰서 페이지를 꼭 기록하고 싶은데 음, 그러면 색깔도 맞겠다. 아무래도 다음 페이지를 비워놓고 오늘의 페이지는 새로 골라야겠어요. 나중에라도 순서 맞춰서 꾸미게요. 일단 책 표지에서부터 드는 이미지가 초록색이고 책의 배경도 항상 산과 자연 경관과 함께이기 때문에 초록색의 배경 페이지를 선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꾸밀 스티커와 엽서들을 먼저 골라줄 건데요. 머릿속에서 계속 책과 관련된 키워드를 떠올리며 고심해서 스티커를 골라줬어요. 도시, 벽, 시계, 촛불, 토끼, 도서관, 책, 커피와 블루베리 머핀, 다리, 소녀, 파란 베레모, 지도 이런 것들이요. <laughs> 책을 읽으신 분들은 단어를 들을 때마다 장면이 떠오르셨겠죠? 그리고 배경을 꾸며줄 자연과 관련된, 겨울과 관련된 스티커도 꺼내줄 겁니다.
마땅한 걸 못 찾으면 오늘은 그려서도 넣을 생각이에요. 티엠아이 하나를 밝혀드리자면 진짜 오랜만에 다꾸를 하는 거라 신나서 스티커를 고르다가 고르는 데만 삼십 분이 넘게 걸린 거예요. 한 장의 스티커 자체는 이미지가 책이랑 완전 다르더라도 키워드에 맞는 스티커 하나라도 있으면 골라줘야 되니까 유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또 스티커들 정리 안 하고 방치한 지도 오래됐는데 조만간 다이어리 트레이 정리 한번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어떤 내용을 이야기해야 할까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 아직 제가 이 책의 내용을 완전히 이해했는지도 의문이거든요. 결말이 추상적이기도 하고 상징적 표현도 많아서 해석이 좀 나름대로 어려웠는데요. 충분히 틀린 생각일 수도 있지만 저 나름대로 해석하고 느낀 책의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둘만이 공유한 상상 속의 비밀 도시이기 때문에 이미 이 시점에서부터 책의 어떤 부분까지가 비유적 표현이고 어느 부분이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가늠하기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책은 계속 가상의 세계와 또 현실 세계가 교차하는 방식으로 전개가 되다가 어느 시점에서부터 두 이야기가 통합이 되는 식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다이어리를 꾸밀 때 왼쪽 페이지는 주인공이 겪었던 현실 세계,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는 주인공이 이야기하는 가상 속의 불확실한 벽에 둘러싸인 세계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페이지를 꾸며봅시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시그램의 엽서와 무지 엽서를 중간에 끼워서 도시와 벽의 느낌을 표현해 줄 겁니다. 또 엽서 뒷면 배경이 도서관이라 이 소설에 대비되는 두 세계 중에서 왼쪽에 구분되어 있는 현실 세계는 도서관을 배경으로 해서 꾸며줄 생각이고요. 또 다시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번에는 가상세계와 도시, 그리고 이를 가리는 벽이 보이도록 페이지 구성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알맞은 스티커들을 찾아준 다음에 구성에 맞게 먼저 엽서들을 잘라줄게요. 이 가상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눈에 상처를 내야 하고 자신의 그림자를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 성인이 된 후 이 세계에 다시 찾아온 주인공은 이러한 희생을 치르고 이 세계에서 꿈 읽는 이의 역할을 수행해요. 어떤 꿈인지 책에서 명확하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에서 소녀를 다시 만나요. 그를 도와주는 사서로서 만나는데 이전의 기억은 잊은 채예요. 아니, 사실 기억을 잃은 건지 아니면 아예 다른 존재인지도 언급이 없어요. 그리고 시간도 없고 겨울이 계속되는 이 세계에서 꿈 읽는 이로서의 반복되는 일상을 계속 살아가죠.
그 와중에 조금 독특한 활동으로는 자신의 그림자를 만나러 가는 일이 있는데 주인공이 이 세계에 머무는 시간이 오래될수록 그림자가 점점 흐려집니다. 존재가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주인공은 어떤 계기로 이 세계를 빠져나가기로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생략을 하기로 하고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와 도쿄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주인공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는 현실 세계에서 어떤 직감으로 퇴사를 하고 도서관 관장직을 새로 맡아 먼 시골 마을로 이사를 갑니다. 그곳에서 도서관 관장으로서의 생활을 반복하며 이전에 관장을 맡았던 사람과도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특이한 한 소년도 만나죠. 하지만 그는 언제나 문득문득 주기적으로 그 불확실한 벽으로 둘러싸인 도시를 떠올립니다. 뭐 그립고 돌아가고 싶다기보다 그 도시에 대한 생각을 떨칠 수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사건으로 그 마을에서 만난 소년과 함께 도시로 돌아가고 또 다시 소년만 남기고 주인공은 현실 세계로 돌아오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정말 많이 압축된 이야기인데 책 분량이 워낙 길어서 그것마저도 기네요. 어쨌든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소년 시절의 주인공, 가상세계에서의 주인공, 도서관 관장으로서의 주인공의 생각, 공통되는 어떤 부분과 분리되는 어떤 부분, 그리고 그를 둘러싼 환경, 다시 말해 메타포의 의미를 쫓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용에 몰입이 되고 그 의미가 결국 책을 통해 하고 싶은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책이었습니다. 저는 먼저 이 불확실한 벽으로 둘러싸인 가상의 도시, 이게 어떤 상징을 가지고 있을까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많은 리뷰도 보았고 저와 충분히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어쩐지 그 세상이 주인공의 과거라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과거는 우리의 그림자처럼 우리의 뒷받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라는 것은 하나로 뭉뚱그려져서 더 이상 그 안에서 사건들의 순서가 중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 안속의 시간은 의미가 없죠. 그래서 주인공이 자신의 의식과 대화를 나눌 때에도 이 가상세계를 떠올릴 때를 메타포처럼 활용해 책에 녹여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꿈 읽는 이의 역할을 수행했던 가상의 세계 속의 공간, 그리고 고야스 관장과 대화를 나누었던 난로불이 있었던 공간, 마지막으로 소년과 함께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촛불을 켜두었던 마음속의 깊은 공간이 모두 정사각형 모양이었던 것처럼요.
나도 원래 꾸미는 게
그리고 그림자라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우리의 과거 모습을 표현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는 같은 사람일까요? 육체적으로는 물론 같은 사람이겠지만 의식적으로도 그럴까요? 저도 중학생 때와 지금의 대학생인 저를 비교해보자면 가치관적으로도 물론이고 감정적으로도 의식도 정말 많이 변화한 것 같거든요. 그걸 책에서는 그림자와 나를 다른 사람으로 표현해서 메타포적으로 나타낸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벽. 이 불확실한 벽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또 불확실하다고 표현한 이유는 무엇일까? 벽이라는 건 외부에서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효과도 있지만 안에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효과도 있죠. 한 소녀를 사랑하고 그 소녀를 잊지 못하던 주인공은, 열일곱 살 소년에 머물러 있던 주인공은 노력해도 새로운 여자를 만나는데 어려움을 겪죠. 여자들에게 그의 마음속을 공유할 여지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들은 떠나갔습니다. 이런 비유가 주인공이 산속 마을로 이사를 간 이후에는 형태만 바뀌지 계속 유지됩니다. 도서관 안 반지하방은 그의 의식을 가둬두는 장소, 그리고 이번에 그 안에서 대화를 나누는 고야스 관장이 자신의 미래의 모습과의 대화로도 연결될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혹은 지금의 주인공이 과거에 머물러 있는 상태고 고야스 관장이 현재의 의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후반부에 중요하게 등장하는 옐로우 서브마린 소년을 보면서 주인공은 계속 본인의 어릴 적 모습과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가상세계 속에서 둘이 합쳐졌다고 표현을 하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역설적으로 자신의 과거 아이 같은 모습을 가상세계의 다른 자아로서 그대로 남겨두고 본인은 이제 현실 세계에서 현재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이를 표현한 것이 아닐까 추측해 보았습니다. 이 가상세계에서 마지막에 빠져나가면서 낙하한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정말 멋진 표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은유가 많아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도 있었지만 하루키의 문체 자체가 템포가 느리고 설명이 풍부하기 때문에 상상하는 재미가 훨씬 더 컸던 책이었습니다. 총평은 일큐팔사보다 조금 더 추상적인 현실감 없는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고 일큐팔사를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두 세계가 교차하다가 하나의 세계로 합쳐지고 수많은 상징을 내 나름대로 해석하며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 매우 닮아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키 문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재밌게 읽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어둔 공간에 책의 인상 깊은 구절까지 적어주며 다이어리 꾸미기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책이 두꺼운 만큼 인상 깊은 구절도 많았기 때문에 두 페이지에 다 적지는 못했어요. 아쉽게 빠진 구절도 몇 가지 읽어봐 드릴게요. 이대로 살면 몸도 마음도 닳고 해져서 혹시 언젠가 네가 나에게 돌아와도 온전히 받아줄 수 없을지 모른다. 그런 사태만은 피해야 한다. 사람은 한낱 숨결에 지나지 않는 것, 한평생이래야 지나가는 그림자입니다. 가끔 무언가에 실질적으로 쓸모있는 존재가 되는 건 제법 괜찮은 기분이다. 티 없이 순수한 사랑을 한번 맛본 사람은 말하자면 마음의 일부가 뜨거운 빛에 노출된 셈입니다. 타버렸다고 봐도 되겠죠. 더욱이 그 사랑이 어떤 이유로 도중에 또 끊겨버린 경우라면요. 그런 사랑은 본인에게 둘도 없는 행복인 동시에 어찌 보면 성가신 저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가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인상 깊은 구절까지 다 채운 완성된 페이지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중간 엽서를 끼지 않은 상태로 먼저 보여드리면 왼쪽 페이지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주인공의 현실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일하던 도서관 관장실과 홍차, 블루베리 머핀, 파란 베레모가 있고 편안한 집 공간인 소파와 그가 항상 읽던 책, 카페 사장에게서 전화가 걸려오던 전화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멈춰있던 시계와 혹독하게 추웠던 겨울, 사서 소녀와 책만 읽던 소년, 소년과 함께했던 촛불이 있습니다. 모두 가상세계에서 보았던 것들이죠. 그리고 여기에 엽서를 끼워주면 현실세계 페이지에서는 도서관의 느낌의 그림과 사과나무를 태우던 벽란로가 보입니다. 반대로 넘기면 높은 도시의 모습, 그리고 이를 벽으로 가리는 듯한 엽서가 나오고요. 책 제목과 읽은 기간도 적어줬고 토끼가 뛰놀던 벽의 모습과 가상세계의 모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글귀로는 My city is my shadow, 그림자로서의 나의 도시라고 적어주었습니다. 이번에 꾸민 페이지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오랜만에 다꾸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방학에는 시간이 좀 더 있으니 더 많이 책을 읽고 더 자주 리뷰를 해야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책 리뷰로 돌아올게요.
특히 엽서를 한 장 한 장 넘겼을 때 페이지의 이미지가 조금씩 달라지는 게 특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그럼 다이어리 꾸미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엘린의 다꾸 생활이었습니다. 안녕.